안녕하세요. 부동산직거래TV입니다. 오늘은 전남 고흥군 영남면 양사리 쪽에 있는 물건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다도해상 국립공원이 이쪽에 있고요. 다도해상 국립공원 팔영산 바로 밑에 쪽에 영남면이 있습니다. 영남면 소재지에 지금 있는 물건지고요. 영남면 사무소는 이쪽에 있고요. 여기는 목욕탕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우체국이 있습니다. 농협이 있고 파출소가 있고 그리고 영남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옛날에는 중학교에 있었지만은 지금 현재는 남포미술관으로서 상당히 좀 이름이 알려져 있는 미술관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한옥체험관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펜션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매물번호 앞전에 125번에 소개됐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농기계 수리센터라고 해서 요 필지가 있었는데 오늘은 이 필지하고 같이 붙어있는 뒤쪽 필지가 있습니다. 뒤쪽 필지가 있는데 이 필지까지 같이 포함된 부분으로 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맹지가 되기 때문에 가격은 싸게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수리센터를 사신다고 하면 여기에서 길을 내고 같이 이용한다고 했을 때는 부가가치가 상당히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소개했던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었죠. 농기계센터 잡종지로 되어 있고 1199평방미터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는 모든 축종이 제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겁니다. 답으로 되어 있고요. 1914평방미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는 모든 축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한 필지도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107평방미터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는 모든 축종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필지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전에 농기계 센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고 뒤쪽에 지금 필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914평입니다. 914평인데 평방미터로 따졌을 때 3021평방미터 914평 정도 됩니다. 특히나 여기는 맹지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서 길만 낸다고 하면 부가가치는 거의 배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부 다 여기도 계획관리지역이고 여기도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발하기는 상당히 용이한 땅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잡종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농기계 센터하고 그 뒤쪽에 있는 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쪽이 현재 물건지고요. 이쪽에가 영남면 사무소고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앞에 있고 이쪽에서 보면 이쪽으로는 남열 해수욕장 가는 길이고요. 저 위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면 팔영산 국립공원 자연휴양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쪽은 나로도 가는 길입니다. 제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농기계 수리센터를 하고 계셨습니다. 하고 계셨고 앞쪽에 컨테이너가 있는데 컨테이너는 전부 다 치워주기로 했습니다. 컨테이너는 치워주고요. 지금 보면 이쪽에도 사무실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수리센터를 하던 자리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면 단풍나무가 하나가 있죠. 단풍나무 밑에 그늘이 상당히 좋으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와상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저 앞쪽까지 거리가 상당히 됩니다. 지금 컨테이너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저 앞쪽까지 거리는 저렇게 멀리 보여요. 그리고 이쪽에가 주택이 하나가 있어요. 주택 크기는 한 32평 정도 된다고 하니까요. 짐은 보지 마시고 좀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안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거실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쪽에는 안방인데 규모는 상당히 큽니다. 예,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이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그마한 방이 하나가 있어요. 짐은 보지 마시고 규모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짐은 뺀 상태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방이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방이 총 3개가 있습니다. 3개가 있고 이쪽으로 지금 부엌이 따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현재 부엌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조하셔 가지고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매물 번호는 125번에 나와 있습니다. 125번 매물 번호에 참조하셔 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또 보여드릴 것은 바로 옆쪽에 있는 땅입니다. 지금 현재는 도로가 끊겨 있기 때문에 맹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맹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싸게 나왔습니다. 이쪽도 전체적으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지금 땅 모양새는요, 이 토지하고 딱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보시는 쪽에 지금 농기계 센터가 저 끝에까지 기거든요. 저쪽 끝에까지인데 저쪽에서 길이 없습니다. 지금 저쪽 뒤쪽에도 보면 길이 없어요. 그래서 맹지로 되어 있습니다. 맹지로 되어 있는데 이 농기계 센터 앞쪽을 정리하면 그쪽에 도로를 내셔 가지고 들어오는 방향을 만들어 놓으면 가격은 많이 뜰 것 같습니다. 이 농지인데 이 밑에 필지하고 위에 필지하고 두 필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지금 저 화빼미가 해가지고 전부 저렇게 해놨는데 지덕도 상으로 보면 3021평방미터 913.85평 정도 되니까요. 914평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평당 10만원 나와 있어요. 10만원 나와 있는데 이 정도로면 상당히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땅 모양새는 이렇게 같이 붙어 있고 괜찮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 농기계 센터가 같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생각하셔서 지금 농기계 센터하고 집하고 전부 포함해 가지고요, 1억 5천에 나와 있고요. 이쪽에 지금 현재 913평 9130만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하셔서 이쪽을 913평을 사신다고 하면 지금 계획관리지역으로 전부 다 돼 있기 때문에 다른 용도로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같은 경우는 행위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건축면적 40%가 나오고 용적률도 100% 나옵니다. 그 점 참조하셔가지고 한다고 했을 때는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이 맹지로 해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그 가격하고 만약에 여기에다가 지금 옆에 있는 수리센터에서 길만 내고 쓰신다고 하면 100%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보다, 현재 가격은 평당 10만원이지만 20만원까지 가격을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천천히 돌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저쪽 끝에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참조적으로 얘기하면 이 수리센터는 형이고 이쪽에 지금 현재 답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동생 거라고 합니다. 그 점 참조하셔서 이쪽 필지하고 이쪽 필지하고 합친다고 하면 굉장히 규모가 커요. 규모가 크니까 그 점 참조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다른 부분으로 크게 활용한다고 했을 때는 값어치는 진짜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쪽 부지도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지금 보면 컨테이너가 제가 중간중간에 지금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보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쪽 필지도 상당히 커요. 이 풀이 이렇게 나 있어 가지고 천천히 가고 있는데 규모는 상당히 넓습니다. 예, 이쪽 안쪽에 있는 지금 현재 여기까지고요. 이게 담으로 보면 이렇게 담이 쳐져 있어요. 쳐져 있고 컨테이너가 이렇게 쭉 놓여 있습니다. 네, 컨테이너는 지금 임대 중이고요. 만약에 여기에 팔린다고 했을 때는 이거 전부 정리하는 조건이니까 그 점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좌측 상단에 소유주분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매매 의사가 있으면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우측에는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문의 사항이라든지 촬영 접수 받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 많이 주십시오. 그리고 부동산 직거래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 놓으셨다가 유익한 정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직거래TV였습니다.